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 전력 생산을 책임지고 있는 한국남동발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한국남동발전이 어떤 곳인지부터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한국남동발전은 우리나라 열 가구 중 한 가구의 불을 밝힌다는 사명감으로 대한민국 전력 생산을 책임지고 풍력, 태양광, 연료 전지 등 신재생 에너지 개발을 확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럼 이곳에선 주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한국남동발전은 에너지믹스 재정립으로 탄소 중립을 실현하고 에너지 신사업 강화로 기업 가치를 제고하고 경영혁신을 통한 효율성을 제고하며 이에스지 기반의 책임 경영을 고도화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업 실명제를 도입하여 공공정보를 적극적으로 개방하고 공유하며 정보공개 모니터단을 운영하여 정보 수요자인 국민이 정보공개의 적정성 및 운영 상황 등을 모니터링하는 수요자 중심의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국남동발전에서는 남동발전 나눔봉사단을 꾸려 전국적으로 총 백십여 개의 봉사팀과 약 이천오백 명의 봉사단원이 활발한 활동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눔 봉사단에서는 써니 프로젝트, 지역사회희망업 프로젝트, 꿈나무 육성, 환경보전과 재난구호 등 다방면에서 사회에 이바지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한국남동발전에서는 대한민국과 국민을 위하여 여러 가지의 사업을 펼치며 노력하고 있어요. 글로벌 스마트 에너지 리더를 향해 달려가는 한국남동발전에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